아저씨 누구예요?
내 소개가 늦었구나. 내가 너희 할아버지랑 잘 알아. 동이가 중간시험 백 점을 세 개나 맞췄다고 얼마나 자랑하시던데. 그래서 내가 할아버지 찾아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왜 아까 형사라고 거짓말 쳤어요? 언니, 이 아저씨 이상한 것 같아.
말순아.
어? 우리도 같이 가면 안 돼요? 같이 가요!
아, 진짜 뻔뻔한 애들이네.
우리 할아버지를 누가 잡아간대요, 여기 아저씨가.
검사예요?
응? 아저씨는 진짜 거짓말 밥 먹듯이 하신 것 같아요.
저희가 좋은 생각이 났는데요. 할아버지 얼굴을 그려서 이렇게, 이렇게 전봇대에 붙여.
동이 말순, 니들이 협조 좀 해보든가.
네, 잘할 수 있어요.
네, 잘할 수 있어요. 이분은 형사님이세요. 그것도 강력해요. 아저씨는 친구 없죠? 그럼 이제부터 언니 하나 아저씨 친구예요.
야!
말순아, 일로 와.
뭐야?
말순.
할아버지! 할아버지!